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오랜만에 봬요. 어떻게 지내셨어요?
아, 그러게요, 선생님. 오랜만입니다. 저는 이제 정규학기 끝나서 이제 방학했습니다.
맞아요. 여러분 선생님이랑 저랑 같은 학교에서 지금 일하고 있는데 선생님은 정규 과정이 지금 끝나서 방학이고 저는 지금 특별 수업을 하고 있어서 아직 방학이 아니에요.
아, 선생님.
너무 부러워요, 선생님.
<laughs> 선생님 언제 방학하세요?
저는 지금 한 5주, 아니 6주차 정도 한 것 같아요.
그럼 한 달 정도?
한 달 정도?
네, 있으면 방학하시겠네요. 네, 힘내세요.
다행이죠. 빨리. 네, <laughs> 알겠습니다. 그럼 선생님, 오늘 인터뷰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유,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 번만 해주세요.
아, 네, 저는 여러분 팟캐스트에서도 인사를 계속 드렸던 것 같아요. 네, 박 선생님입니다. 네, 지금 <laughs> 이제 한국어 지금 외국인 학생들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laughs>
<laughs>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제가 저랑 알고 지낸 지 한 4, 3, 4, 4년 넘은 것 같아요.
3, 4년?
왜냐면 대학원 중간에 만났잖아요.
그래요? 그러네요.
4, 5년 된 것 같은데 옆에서 지켜봤을 때 가족이랑 사이가 되게 좋아 보이시거든요.
4년, 5년 됐네요. 와. 아, 그런가요?
<laughs> 네.
<laughs>
가족분들 소개도 간단히 해주실 수 있으세요?
아, 저희 네 가족이에요. 네 명이 있고, 아, 네 가족이 아니죠? <laughs> 죄송합니다.
네 명의
네, 네 명의 사람이 <laughs> 있습니다. 저희 아버지 계시고, 어머니 계시고, 그리고 좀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여동생이 한 명 있어요.
동생을 엄청 예뻐하시잖아요.
<laughs> 아, 네, 밖에서는 이제 동생 예뻐한다고 <laughs> 하는데, 네, 집에 가면 이제 똑같아요. 네, 다른 자매들하고 똑같습니다.
아무튼 되게 예뻐하셔서 신기했어요.
아무래도 나이 <laughs> 차이가 많이 나니까 좀 어렸을 때부터 제가 엄마처럼 좀 그런 마음으로 제가 키운 것 같아요.
뭐가 이렇게 예쁜가 도대체.
네.
몇 살 정도 차이 나세요? 몇 살?
12살 차이 납니다.
아, 띠동갑이시구나.
네, 띠가 같아요. 네, 띠동갑이에요.
진짜 애기 느낌이겠다.
그럼요. 거의 제 딸 느낌?
좀 옛날 같았으면, <laughs> 옛날 같았으면 딸이라고 해도 믿을 수 있겠다.
그렇죠. 네. 네.
아, 그러시구나. 네, 알겠습니다. 아무튼 가족이랑 사이가 좋으시고 또 선생님 혼자 나와서 살아보신 적도 없으시죠?
그렇죠. 우리 그때 같이 그 해외 파견 나갔을 때, 그때가 처음이에요.
응, 응. 외에는?
항상 가족들하고 같이 지냈으니까.
태어나서 지금까지 계속 한 집에서 한 가족과.
그쵸. 오, 네, 그렇네요.
너무 대단한 것 같아요. <laughs> 알겠습니다. 좋아요. 선생님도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세요?
엄청 많이 봤죠.
최근에 어떤 스트레스 받으셨어요? 무슨 일 있었어요?
아, 요즘 업무적인 스트레스? 네, 일이 좀 많이 몰려서 그런 스트레스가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
또 학기 말이었으니까 시험 준비하는데도 힘드셨죠.
네, 이번에 특히 좀, 이번에 제가 세 계급을 들어갔거든요. 여러 계급을 한 번에 하다 보니까 그래도 업무적인 스트레스는 괜찮아요.
뭐 스트레스는 어떻게 푸세요? 해소법?
보통은 좀 즐거운 일을, 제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풀려고 노력을 하고, 되게 그게 좀 불가능한 상황이면 잡니다.
그 최대로 얼마, 몇 시간까지 주무셔 본 적 있으세요?
저 한 20시간까지 잔 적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선생님 그렇게 자본 적 없으세요?
저 20시간은 없는 것 같은데 화장실도 가고 싶고.
왜냐하면 또 너무 스트레스가 받아서 그냥 어떻게 할 수가 없어서 잤어요. 잤는데 분명히 잘 때 깜깜했는데 일어나니까 또 깜깜한 거예요. 네, 그래서 깜짝 놀란 적이 있죠.
어, 20시간이요? 중간에 뭐 화장실이라든지 뭐 목이 마른다든지.
너무 스트레스 받아서 그런지 네, 전혀 느끼지 못하고 계속 잤습니다.
어, 와, 그게 언제예요? 그렇게 오래 주무신 게?
한 10년 전? <laughs> 좀 오래되긴 했네요.
그때, <laughs> 그때 무슨 일이 있었던 거죠?
그때는 업무적인 스트레스가 아니라 좀 사람한테 스트레스를 받아서.
연애 얘기인가요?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오케이. 여기까지. 아, 좋아요. 그럼 좋아하는 일은 어떤 일을 하세요? 좋아하는 일?
보통 저는 영화 보는 거 굉장히 좋아해서 특히 좀 옛날 영화 보는 거 좋아해요.
뭐요? 예를 들면?
여러분 혹시 아시나요? 오드리 헵번. <laughs> 너무 옛날인가요?
<laughs> 너무나 클래식.
네, 좀 옛날 영화인데 약간 컬러도 좀 없고, 네, 흑백 영화 이런 거 보면 좀 좋은 것 같아요.
어, 어, 마음 편안해져요?
네.
아, 신기하네요. 그럼 최근에는 영화 뭐 본 거 있으세요?
아, 요즘에 최근에 본 건 오징어 게임. 제가 팟캐스트에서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오징어 게임 너무 핫하잖아요. 저도 봤죠.
어떠셨어요, 선생님은?
저 굉장히 대단하다 하면서 봤어요. 처음에 별로 생각 없이 사람들이 대단하다 대단하다 하니까 봤는데 감독님이 굉장히 오랫동안 준비해서 만들었구나, 대단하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선생님 보셨어요?
혹시 저도 보긴 봤죠. 왜냐면 너무 궁금하니까. 학생들이 워낙 막 선생님 오징어 게임 봤어요. 막 너무 많이 얘기를 해가지고 같이 얘기를 하려면 <laughs> 우리도 봐야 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봤는데 저는 너무 좀 너무 적나라하고 원색적이고 굳이 이렇게까지? 라는 생각이 있어서 그 다른 사람들 추천은 안 하거든요.
아, 그래요?
추천은 안 하고 있지.
너무 좀 잔인해서.
잔인한 것도 있고 어쨌든 너무 1차원적이다.
저는 조금 생각이 다른데요. 그 감독이 좀 주제를 표현하기 위한 장치였던 것 같아요.
어,
근데 좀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나?
그쵸. 굳이 <laughs> 그럴 필요가 있었나?
네. 네, 일부러 그 의도한 장치라고 저는 생각하면서 봤습니다.
그쵸. 맞아.
근데 좀 이렇게 눈을 가리게 되는 내용들이 많았죠.
또 요즘 시대가 그렇게 자극적인 걸 만들어야 또 사람들이 많이 보니까요.
맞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오징어 게임 지금 인기가 너무 많아서 인터넷에 오징어 게임 캐릭터 테스트가 있거든요.
정말요?
해보셨어요?
저 몰랐어요.
그럼 지금 같이 한번 해봅시다. 제가 요거 주소 보내드린 거에 있거든요.
어머, 네, 재밌겠네요.
한번 열어보시고 여러분도 이거 제가 주소 남겨드릴 테니까 한번 해보세요. 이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재미있겠네요.
테스트 시작하기.
네. 결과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 어? 선생님!
네, 저는 알리, 네, 알리가 나왔네요.
우와, 선생님 정의롭고 막 그런 좋은, 다 몰빵 아니에요, 이거?
오, <laughs> 좀 의외의 결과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좋은 사람이었다. <laughs> 선생님 좋은 사람이었다.
<laughs> 네, 선생님 저 좋은 사람입니다, 여러분. <laughs>
여기 내용 보면 몇 개만 한번 볼게요. 선함 그 자체. 와.
정말요? <laughs> 어머, 네.
친절, 착한 이미지. 경쟁, 근데 경쟁을 즐기기도 한다.
네.
타인과 우호적인 관계, 친절하고 즐거운 성격.
맞아요. 저 좀 타인과의 우호적인 관계? 그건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우와, 저 처음 봤어요, 알리.
어머, 어머, 어머. 선생님은 어떻게 나오셨죠?
저는요. <laughs> 저는,
누군가요?
잠깐만요. <laughs> 저 진짜 깜짝 놀랄 텐데. 상상 초월할 캐릭터가 나왔거든요.
선생님, 뭐가 나왔죠?
네모.
선생님!
관리자.
대장이네. 대장? 관리자?
네모. 총 쏘는 사람.
어떡해. 선생님 네모예요? 어머, 선생님 조심해야겠어요.
네모예요. 아니, 저도 이거 게임하고 나서, 아니, 테스트하고 나서, 나도 오징어 게임 참여하고 싶은데, <laughs> 네모니까 참여도 못 하잖아요.
네. 네.
<laughs> 겁나 우울했는데, 선생님 너무 좋은 거 같다.
어머, 그러게요. 알리.
선생님,
하지만 이거 스포해도 되나요? 다 보셨으니까 거의.
<laughs> 좋은 사람.
예, 죽잖아요. <laughs> 저 죽는 거예요?
그래도 어쨌든 좋은 영향력을 끼치고 갔다. 이 세상에.
아, 네. 그래도 좋은 거 나와서 <laughs> 다행이네요.
와, 부럽다. 어때요, 선생님? 이거 동의하세요? 선생님 성격?
아니요. 저 이렇게까지 뭐 선함 그 자체 뭐 이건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다른 사람들과 관계를 중요시하는 건 좀 맞는 것 같아요.
선생님이랑 친하게 지내야겠어요.
저 선생님, 네모 <laughs> 무서워요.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이거 재미있네요. 네, 네.
재밌죠? <laughs> 선생님 이런 테스트 자주 안 하세요? 인터넷 되게 많잖아요, 이런 거.
선생님도 아시다시피 제가 이런 게 막 빠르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네, 선생님이 알려주셔야 네, 합니다. <laughs> 근데 모르고 있었어요.
알겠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거 나오면 <laughs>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네, 네, 빨리 알려주세요.
좋아요. 그럼 지금 선생님 성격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선생님이랑 맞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라고 생각하세요?
선생님 같은 사람?
제가 어떤 사람이죠?
저를 좀 이끌어 주실 수 있는 분? <laughs> 저는 막 어떤 새로운 일을 찾아서 뭐 능동적으로 하거나 그런 편은 아닌 것 같아요.
어,
그냥 어떤 주어진 상황에서 그냥 차분하게, 좀 꼼꼼하게 일은 할 수 있는 편인 것 같고, 그래서 좀 능동적으로 좀 끌어줄 수 있는 사람, 네, 새로운 변화를 좀 잘 하는 사람 하고 잘 맞는 것 같습니다.
음, 이 맞다. 그리고 이제 우리는 좋은 팀이네요.
<laughs> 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4년, 5년 이렇게
그쵸, 맞아. 그런 거죠. 어른이 된 다음에 사실 이렇게 오래 사귀는 게 쉽지 않은데.
쉽지 않죠.
맞아요, 맞아요. 네, 좋습니다.
네.
그럼 반대로 나랑 안 맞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에요? 아, 이런 사람은 난 좀 피하고 싶다.
아, 혈액형 이야기 해도 돼요?
어, 이건 개인적인 의견이니까.
혈액형? 네, 뭐, 그러니까 좀 믿지 않으시는 분들 많이 계시지만 저는 약간 혈액형에 대한 여러 가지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게 계속 반복되다 보니까 좀 믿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럴 수 있죠. 왜냐면 데이터베이스화가 지금 됐으니까, 내 안에서.
네. 그래서 특정 어떤 혈액형과 좀 잘 맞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한테 한번 알려주세요. 무슨 형이요? 어? 저도 그 혈액형, <laughs> 아니, 저 그거 아닌데, 그 혈액형의 남자랑 안 맞아요.
선생님 혹시 아니시죠? 아, 그래요? 저는 이 혈액형의 여자들과 안 맞아요.
또 여자도.
그러니까 좀,
어떤 면이요?
겉으로 보이는 모습은 굉장히 네, 좀, 네, 대인관계가 좋고 모두에게 친절하고 한 것 같지만 뭐 좀 뒤에서 좀 다른 모습을 보이는 경우가 이거 그런데 네, 꼭 그 혈액형이 다 그렇다는 건 아닙니다.
좀 넓은, 음, 음, 있었다. 그런 혈액가 아닌데,
네. 네, 그런 경험이 좀 있었어요.
잘 안 맞는다.
네, 저는 굉장히 좋아했지만 나중에 보면 네, 그렇죠.
뒤통수.
통수. <laughs> 그런 경험이 좀 있습니다.
그러면, 뭐, 예를 들어 소개팅을 한다.
네.
그러면 혈액형을 먼저 체크하세요? 물어보세요?
아, 남자는 괜찮아요. 네, 여자 이제 친구들과 네, 그런 경험들이 있었고, 남자를 볼 때는 뭐 상관없습니다.
아, 잘 안 맞았다.
<laughs> 남자와 혈액형 때문에 그런 경험은 없는 것 같아요.
진짜요?
네.
어머, 이건 또 새로운 이야기네요. 지금까지 인터뷰했던 분들한테서도 없었던 이야기가 나와서 아주 재미있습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선생님, 그 소울 푸드 뭐예요?
아, 지금 말씀하시자마자 딱 떠오른 것은 떡볶이.
어, 떡볶이.
네, 언제나. <laughs> 최고, 최고.
맞아요.
떡볶이 너무 맛있죠.
어떤 스타일 좋아하세요?
요즘에 떡볶이 종류 엄청 많아졌잖아요. 뭐 로제 떡볶이니 뭐 다양한 것들 나왔는데, 네, 배달도 엄청 많이 생겼고.
많잖아, 엄청 많잖아요.
근데 저는 언제나 그냥 오리지널. 그냥 우리 옛날에 학교 앞에서 팔던 그냥 그 빨간 떡볶이.
빨간색 그냥
네, 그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좋아요. 쌀떡, 밀떡.
밀떡.
밀떡, 그쵸, 밀떡.
네, 옛날 그 약간 불량한 맛?
어, 불량식품 엄청 좋아하는데,
네, <laughs> 그게 맛있는 것 같아요. 네. 선생님 떡볶이 좋아하시죠? 아, 맞다. 선생님 맵찔.
어, <laughs> 매운 걸 잘 못 먹지만 엄청 좋아하는데, 저는 요즘 떡볶이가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옛날 맛도 좋긴 한데 그 요즘 즉석 떡볶이들이 이제 맛있잖아요.
아, 맞아요. 맛있죠.
그런 걸 좋아했고 왜냐면 옛날 건 너무 매워서 사실은 <laughs> 잘 못 먹거든요.
선생님은 좀, 네, 힘들어 하시니까.
매운 거를 좀 그러니까 그럼 선생님은 떡볶이 안에서 제일 좋아하는 건 뭐예요?
아, 떡볶이에 들어가는 여러 가지 재료 중에서 다 좋아하지만 그래도 가장 좋아하는 건 아무래도 떡?
재료 중에서. 떡?
네.
오, 왜 어떤 사람들은 거기 어묵만 좋아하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맞아요. 저희 엄마.
저희 제 동생.
네, 저희 엄마는 오뎅만, 그 어묵만, <laughs> 네, 어묵.
응. 어묵, 어묵.
저희 엄마는 거기 들어있는 어묵만 골라서 드세요.
응. 그쵸.
네.
어? 왜 저래? 저는 동생이랑 먹으면서 어? 왜 저래? <laughs> 왜 떡을 안 먹지?
아, 그런데 또 그런 사람들과 먹으면 궁합이 잘 맞아요.
맞죠, 맞아.
네.
우리는 떡을 먹고 어, 아, 그러시구나.
또 먹고, 어묵 주고.
다행이네요. 저랑도 좀 맞네요. <laughs> 알겠습니다. 그 선생님은 사실 뭐 서울 사람은 아니지만 <laughs> 뭐 서울, 경기도 뭐 다 통틀어서 제일 좋아하는 장소가 있어요?
네. 네. 아, 서울, 경기도 통틀어서요?
뭐 아무 데나.
한강공원? 요즘 아무래도 좀 밀폐된 장소보다는 좀 한강공원 가니까 탁 트이고 좀 시원하고 좋더라고요. 날씨도 좀 시원하잖아요. 쌀쌀하고.
<laughs> 지금 좀 춥긴 한데 사실은.
근데 저는 약간 더운 거 굉장히 좀 싫어해서 약간 쌀쌀한 요즘 날씨가 좋습니다.
그래서 선생님 그럼 여름보다 겨울?
그렇죠.
추위는 잘 안 타세요 그러면?
네, 추위는 별로 타진 않아요.
어, 그래요? 근데 오늘 엄청 껴입고 오셨던데?
아, 껴입어서 혹시 추위를 안 타는 걸까요? <laughs> 그래도 더운 것보다는, 네.
아, 저도 더운 건 진짜 참을 수 없어.
더우면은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맞아, 어떻게 할 수 없어.
네.
더 이상 벗을 수가 없고.
<laughs> 맞아요. 제가 그 말 하려다가 지금 참았는데, 선생님. <laughs> 추우면 입으면 되니까.
그쵸, 맞아, 맞아.
네.
근데 선생님 더운 나라 좋아하시잖아요.
거기 이제 바다 보면서 수영하고 시원한 맥주 마시고 그런 거 좋아하죠.
시원해지겠다. 그럴 수 있지. 오케이, 좋습니다.
네.
한강공원이라고 하셨고, 오케이.
제가 아까 선생님이 서울 사람 아니라고 하셨잖아요. 그래서 약간 한강에 대한 로망이 <laughs> 있는 것 같아요.
아니, 원래 이거 쓸 때, 질문을 쓸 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좋아하는 장소, 뭐 추천하고 싶은 장소를 쓰는데, 전 당연히 어쨌든 서울 내 장소 생각해서 이제 얘기를 하려다가, 아, 맞다.
네.
선생님 서울 사람이 아닌데 이렇게 얘기해도 되나? <laughs> 싶어가지고 지금 급하게 내용을 바꿔봤습니다.
바꾸셨군요.
<laughs> 경기도 포함해서 좋아해요.
네.
선생님, 이건 마지막 질문인데요.
네.
코로나 끝난 다음에 제일 하고 싶은 일.
이거 누구에게나 좀 비슷한 대답이 나올 것 같긴 한데 해외여행.
여행.
네.
어디로?
지금 가고 싶은 곳 너무 많아요. 지금 태국
지금 딱 끝났어. 일본, 태국. 태국.
너무 가고 싶고
방콕 아니면 거기 어디지? 위에 치앙마이?
치앙마이? 치앙마이도 좋지만 저는 항상 좀 여행은 바다.
네, 바다.
푸켓?
네, 푸켓 제가 처음으로 갔던 해외여행지. 네, 거기 다시 한번 가봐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오. 어,
동남아시아 좀 배낭 메고 좀 편안하게 자유롭게 여행을 좀 하고 싶어요.
그럼 누구랑 갈 거예요? 지금 만약 끝났어. 누구랑?
혼자. 네. 지금 좀 너무 일이 많아서 힘들었기 때문에 혼자 좀 계획 없이 네, 자유롭게 돌아다니면서 생각을 좀 하고 싶어요.
음.
편안하게.
그럼 선생님 여행 스타일은 미리미리 다 준비하는 스타일이에요? 아니면 일단 가서 결정하는 스타일이에요?
제가 사실 혼자 여행해 본 적이 없어요.
아, 진짜요?
네. 선생님 아까도 우리 말했지만 굉장히
어,
가족이잖아요. 그래서 여행의 대부분이 이제 가족들과 다녀서 제가 원래 그런 스타일이 아니지만 계획을 다 제가 해야 했어요.
아, 진짜?
부모님 모시고 가니까.
스타일은 아닌데.
네. 그래서 뭐 아침에 일어나서 뭐 식사 어디서 하고 뭐 이런 것까지 다 했는데 혼자 여행 가면 저는 계획 없이 그냥 오늘 여기 있고 싶으면 여기 있고 내일 떠나고 싶으면 떠나고.
몇 시에 뭐, 점심 먹을 때는 뭐냐, 그때그때
네. 저는 이거 찾지 않아도 좋을 것 같아요. 그냥 걸어 다니다가 좀 사람이 많거나 좀 맛있어 보이는 가게 그냥 들어가서 즉흥적으로 하는 거 해보고 싶어요.
해보고 싶어요. <laughs>
네, <laughs> 못 해봤어요.
실패에 대한 두려움은 별로 없으신가 봐요.
저는 경험하는 거. 그러니까 새로운 거 경험하고 좀 시도하는 거.
어, 실패도 경험이다.
그럼요. 네. 그런 거 통해서 또 이제 <laughs> 네.
뭐, 그쵸. 새로운 일들 생기는 거고, 배울 수 있는 거니까.
네. 선생님도 여행 즉흥적으로 하시잖아요.
근데 저는 그 큰 틀은 잡아놔요.
아,
적어도 식당 후보 몇 개.
그래도 계획을 그럼 다 하시는 편이네요.
좀 세워요. 그리고 어쩔 때는 옛날 진짜 좀 강박관념 있을 때는 그 차 시간까지 다 정해가지고 <laughs> 이동한 적도 있는데 너무 힘들더라고요.
와, 선생님. 와, 저 힘들죠.
그렇게 했더니. 왜냐면 안 되는 일도 많으니까 중간중간에 어긋나는 일도 많아서 그다음부터는 그냥 어쨌든 큰 틀은 잡아놓는다.
맞아요.
왜냐하면 갔을 때 너무 백지 상태면
음, 좀 뭐 해야 될지 막막할 수 있으니까.
그게 더 어려우니까. 그때 같이 여행해본 적도 있잖아요. 저희 짧긴 했지만 그 외국에서도 같이 있었었고
맞아요. 네. 우리 두 번 같이 여행 갔었죠? 국내에서도.
강릉이랑 아 강릉이랑 강릉인가?
강릉. 강릉에 두 번 갔어요, 선생님.
<laughs> 아 강릉이 두 번이구나. 한 번은 세 명이 가고 한 번 둘이 갔었구나. 네네 맞아요 맞아요.
네.
그때도 왜 제가 식당 리스트 다 갖고 왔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선생님이 준비하신 대로 저는 또 다 따라다녔죠.
일단 맞아요. 아 그러시구나.
네. 아, 너무 좋았는데.
한번 혼자 해보세요.
네, 꼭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코로나 딱 끝나면
끝나면 바로 출발.
얼마나 좋을까요?
저 얼마나 좋을까.
네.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그러면 오늘 이렇게 인터뷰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네, 또 만나요.
<laughs>